넘기는 성경 삼월 이십이일 룻기 첫 번째 하겠습니다. 룻기 책 이름 넘기기 하겠습니다. 룻기는 무종이라는 의미입니다. 룻기의 기록 시기는 비씨 천삼백구십 년에서 천오십 년경입니다. 룻기서의 저자는 알 수 없습니다. 룻기 배경 넘기기 합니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엘리멜렉 가정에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들과 나오미와 룻 그리고 보아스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아스와 다윗은 오 대뿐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룻기를 기록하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 숭배가 만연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주거지를 떠나 이방 사람들의 땅으로 이사가고 그곳에서 이방인과 통혼도 일반적으로 용인하던 악한 시대였습니다. 룻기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타락했던 이스라엘이지만 이방 여인 룻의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지고 있음을 기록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역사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통해서 널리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록합니다. 룻기 구조와 키워드 넘기겠습니다. 룻기는 크게 두 개의 구조로 나뉩니다. 첫 번째 룻과 나오미, 두 번째 룻과 보아스. 첫 번째 룻과 나오미는 일 장 룻과 나오미의 귀향입니다. 두 번째 룻과 보아스는 이 장 룻과 보아스의 만남, 삼 장 룻의 청혼, 사 장 룻과 보아스의 결혼입니다. 룻기 성경 넘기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 하겠습니다.